별일 없으시죠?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is everything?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Todo bien? Soy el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어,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스, 즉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십삼 강 활동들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십삼 강 활동들에 관련된 문장들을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열셋
Trece.
Trece.
활동들.
Actividades.
Actividades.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래 문장들을 보시면은, 어, 각 문장별로 빈칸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그럼 듣겠습니다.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Marta?
¿Qué hace Marta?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Ella trabaja en una oficina.
Ella trabaja en una oficina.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Marta?
¿Dónde está Marta?
영화관에요.
En el cine.
En el cine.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Pedro?
¿Qué hace Pedro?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Él estudia idiomas.
Él estudia idiomas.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피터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Pedro?
¿Dónde está Pedro?
카페에요.
En la cafetería.
En la cafetería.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Él está tomando café.
Él está tomando café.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A dónde les gusta ir?
¿A dónde les gusta ir?
콘서트장요.
A un concierto.
A un concierto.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dónde no les gusta ir?
¿A dónde no les gusta ir?
디스코장요.
A la discoteca.
A la discoteca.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ellos no les gusta bailar.
A ellos no les gusta bailar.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스페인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열세, trece, 활동들, actividades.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자, 여기서 마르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마르타는 주어 S가 되고 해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무슨 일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Qué hace Marta? 에서 마르타 주어 S 되겠습니다. hace 동사 V, qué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 마르타는 qué 무슨 일을 hace 해요. 그래서 ¿Qué hace Marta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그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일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ella trabaja en una oficina. 에서 ella 주 S 되겠습니다. Trabaja 동사 V 일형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ella 그녀는 en una oficina 즉 사무실에서 trabaja 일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그녀는 주 S 되겠습니다. 일해요 동사 V 컴퓨터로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되겠습니다. 아, 컴퓨터로는 아, 목적어가 아닙니다. 그죠? 그냥 그녀는 수단이죠. 그래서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해서 일형식이죠. 다음 스펠 보시면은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자, ella S 되겠습니다. 주 S가 되겠죠. 다음 trabaja 동사 V 마찬가지로 일형식이죠. 그래서 ella 그녀는 con el ordenador 즉 컴퓨터로 trabaja 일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자, 마르타는 주 S 되겠습니다. 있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되겠습니다. 스펠 보시면 ¿Dónde está Marta? 그래서 마르타 또 주 S 되겠습니다. Está 동사 V 마찬가지 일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 마르타는 ¿Dónde está? 어디 있어요 되겠습니다. 영화관에요. 자, 그냥 어휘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En el cine 영화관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자, 그녀는 또 주 S 되겠습니다. 보고 있어요. 동사 V 영화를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펠 보시면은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에서 ella 주 S 되겠습니다. Está viendo 동사 V una película 목적어 O 되겠죠. 삼형식이죠. 그래서 ella 그녀는 una película 영화를 está viendo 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자, 피터는 주 S 되겠죠. 해요 동사 V 무슨 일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Qué hace Pedro? 자, 페드로 주 S 되겠습니다. Hace 동사 V qué 목적어 O 마찬가지로 삼형식이죠. 그래서 페드로, 자, 페드로는 qué 무슨 일을 hace 해요. 그래서 ¿qué hace Pedro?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되겠습니다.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자, 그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공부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자, él 주어 S 되겠습니다. Estudia 동사 V 마찬가지로 일형식이죠. 그래서 él 그는 en la universidad 대학에서 estudia 공부해요 되겠습니다. 다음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그는 주어 S 되겠죠. 공부해요 동사 V 언어를 목적어 삼형식입니다. 그래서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él estudia idiomas. Él 주어 S 되겠죠. Estudia idiomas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él 그는 idiomas 언어를 estudia 공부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터는 어디 있어요? 자, 피터는 주어 S 되겠죠. 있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피터는 어디 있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로 보시면 ¿Dónde está Pedro? 그래서 Pedro 주어 S 되겠습니다. Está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do, 어, 그래서 Pedro 피터는 donde 어디에 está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Dónde está Pedro? 피터는 어디 있어요 되겠습니다. 카페에요. 자, 그럼 스페인은 en la cafetería 되겠습니다. En la cafetería 카페에요 되겠습니다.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자, 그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마시고 있어요. 동사 V 커피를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él está tomando café. Él 주어 S 되겠습니다. Está comando, tom, 아, tom, tomando 동사 V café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él 그는 café 커피를 está tomando 즉 마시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자, 그들은 주어 S 되겠습니다. 좋아해요 동사 V 어디 가는 것을 목적어 O. 자, 보시면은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페인어에서는 어, 보통 뭐뭇은 좋아해요, 뭐뭐를 좋아해요 한다 이런 의미를 나타낼 때는 역구조 동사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어가 문장 마지막에 오는 그런 역구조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ir, 주어 되겠습니다. Gusta 동사 V, le 간접 목적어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a dónde 어디 ir 가는 것이 le 즉 그들에게죠. 그들에게 gusta 즉 좋아집니까? 라는 그런 직역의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다시 해석을 하면은 le 그들은 a dónde ir 어디 가는 것을 gusta 좋아합니까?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gustar 동사라든지 이 importar 또는 어, encantar와 같은 그런 동사, 역구조 동사들은 이렇게 보통 언어에서는 항상 주어가 문두에 나오고 하는 경우인데, 이런 역구조 동사에서는 주어 동사의 구조가 되는 그런 어, 형, 특수한 그런 특이한 어떤 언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걸 스페인어에서 역구조 동사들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콘서트장요. 자, 이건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A un concierto 되겠습니다. A un concierto. 다음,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자, 그들은 또 주에서 되겠습니다. 좋아해요. 동사 V. 음악 듣는 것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역구조 동사입니다. Escuchar música 주 S 되겠습니다. Gusta 동사 V, a ellos le 간접 목적어 I O 되겠습니다. 그래서 escuchar música 즉 음악 듣는 것은 a ellos le 그들에게 좋아진다. Gusta 좋아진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들은 escuchar música 즉 음악 듣는 것을 gusta 좋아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어에서는 무엇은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는 이렇게 역구조 동사를 사용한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다음 또 문장을 보시면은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자, 그들은 또 마찬가지로 주 S 되겠습니다. 안 좋아해요 동사 V, 어디 가는 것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역구조 동사가 에 해당되는 문장입니다. A donde no le gusta ir. 마찬가지로 Ir 동사 주어 S 되겠습니다. Gusta 동사 V. 그 다음 le가 간접 목적어 I O. 자, 되겠습니다. A donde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직역하면은 a dónde ir, 즉 어디 가는 것이 le 그들에게 no gusta죠. 안 좋아지게 됩니까? 즉 안 좋아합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le 그들이 그들은 그들은 a dónde ir 어디로 가는 것을 no gusta 안 좋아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디스코장요 스페인을 보시면 a la discoteca 되겠습니다. 디스코장요. 그 다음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자, 그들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안 좋아해요 동사 V, 춤추는 것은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를 보시면은 a ellos no les gusta bailar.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구조 동사죠. Bailar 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gusta 동사 V, no ellos le 간접 목적어 I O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bailar 즉 춤추는 것은 le a ellos le 그들에게는 no gusta 안 좋아지게 진다, 안 좋아진다. 다시 설명하면은 a ellos le 그들은 bailar 춤추는 걸 no gusta 안 좋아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역구조 동사 구문이 많이 있습니다. 좀 특이한 구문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신 내용들을 또 구문과 어휘들을 또는 문형과 문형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듣겠습니다.
Book two.
열셋.
Trece.
trece.
활동들.
Actividades.
Actividades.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Marta?
¿Qué hace Marta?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Ella trabaja en una oficina.
Ella trabaja en una oficina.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Marta?
¿Dónde está Marta?
영화관에요.
En el cine.
En el cine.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Pedro?
¿Qué hace Pedro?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Él estudia idiomas.
Él estudia idiomas.
피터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Pedro?
¿Dónde está Pedro?
카페에요.
En la cafetería.
En la cafetería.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Él está tomando café.
Él está tomando café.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A dónde les gusta ir?
¿A dónde les gusta ir?
콘서트장요.
A un concierto.
A un concierto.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dónde no les gusta ir?
¿A dónde no les gusta ir?
디스코장요.
A la discoteca.
A la discoteca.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ellos no les gusta bailar.
A ellos no les gusta bailar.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이번에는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신 내용들을 복습하는 시간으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빈칸에 들어갈 각각 단어들을 연상하시기 바랍니다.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Marta?
¿Qué hace Marta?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Ella trabaja en una oficina.
Ella trabaja en una oficina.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Ella trabaja con el ordenador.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Marta?
¿Dónde está Marta?
영화관에요.
En el cine.
En el cine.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Ella está viendo una película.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Qué hace Pedro?
¿Qué hace Pedro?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Él estudia en la universidad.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Él estudia idiomas.
Él estudia idiomas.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피터는 어디 있어요?
¿Dónde está Pedro?
¿Dónde está Pedro?
카페에요.
En la cafetería.
En la cafetería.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Él está tomando café.
Él está tomando café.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A dónde les gusta ir?
¿A dónde les gusta ir?
콘서트장요.
A un concierto.
A un concierto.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A ellos les gusta escuchar música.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dónde no les gusta ir?
¿A dónde no les gusta ir?
디스코장요.
A la discoteca.
A la discoteca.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A ellos no les gusta bailar.
A ellos no les gusta bailar.
네, 잘 들으셨습니까? 저는 사실 스페인어를 전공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 I wish all the best.
Espero que todo le vaya bien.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